좀 힘든 상황이지만 저는 지혜와 지은이 그 웃음 보면서 감사로 또 기쁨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 생명 주신 거.
무릎이 아팠는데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힘든 시기지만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산다는 게 너무나도 감사한 걸 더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올해 우리 가족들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잘 지켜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환난 가운데서 더 감사할 수 있게 하시니 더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올 한 해 어려움 가운데도 평강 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가정을 돌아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행복해요. 고맙습니다.
하나님, 올, 어, 올 한 해도 하나님 은혜로 온 가족이 건강하고 모든 게 하나님 은혜로 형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장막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도 가족 건강 주시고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딸의 결혼이 무사히 잘 치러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혜원이를 건강을 길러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성전에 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거를 있는, 있는 시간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어, 알지 못했던 것들의 그 감사함에 소소한 것들을 감사하지 못했던 거에 감사함을 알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드릴 때 눈물샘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모든 영광과 감사를 돌립니다.
모든 가족들이나 애들이 다 몸이 건강하고 잘 지내서 기분이 좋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지만 헤쳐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빠가 인대 수술을 해서 두 달 동안 일을 못하고 또 임플란트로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 힘들었는데 그래도 큰 타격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첫째로는 감사하거든요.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올 한 해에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가족들 건강과 어, 행복함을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날까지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 건강 주시고 우리 아들 잘 되게 한 거 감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십칠 킬로그램 뺐습니다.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도 엄청나게 좋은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무사히 다 그냥 그러하게 잘 지냈어.
어, 몸이 많이 아픈 중에도 제가 하나님 믿음을 떨어뜨리지 않고 주님한테 더 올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상적인 것들을 제약을 받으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너무나 익숙해져서 당연해져 버린 저의 일상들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 시대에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럴수록 각 가정에서 찬양과 기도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